네, 트래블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 제 십 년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경비라든가 이런 것들 어, 차근차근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은 제가 십 년 여행 경비로 오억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이백만 원 정도 생활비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뭐 비행값 다 합쳐가지고 이게 기준은 아껴가면서 사는 겁니다. <laughs> 어, 이백만 원 정도 들고, 이렇게 하면 열두 달 하면은 이천사백만 원이잖아요. 근데 뭐 잡스러운 것들이라든가 뭐 쇼핑이라든가 이런 것들 감안하게 되면은 한 삼천만 원 정도 잡고, 그리고 이제 유럽이라든가 미국 같은 데를 보면은 한 세 배 정도 드는 것 같아요. 일 년에. 그러면 거의 이제 구천만 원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대륙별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거의 오억 정도 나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라이프 스타일이, 음, 딱 한식 먹어야 됩니다. 한식. 근데 한식이 비싸요. 그 여행 유튜버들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막 길거리에서도 음식을 먹고 막 게스트하우스에서 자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게스트하우스에 못 자요. 음, 어, 젊을 때도 잘 못 잤어요. 어, 너무 피곤하고 다음날 여행을 망치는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게스트하우스는 잘 이용을 안 하고, 그러면 이제 숙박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음식도 한식을 먹으면 이제 비싸죠. 음, 그래서 전체적인 이 생활비가 조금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삶의 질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살, 한국에서 살 때를 좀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렌터카 여행을 좀 추구하거든요. 음, 렌터카가 생각보다 금액이 많이 들어갑니다. 어, 렌터카 같은 경우에는 태국에서 총 팔십만 원 들었거든요. 백수 여행자에게서도 팔십만 원이 적지는 않은 돈입니다. 전체 예산에서. 그, 왜냐면 태국에서, 어, 두 달 동안 쓴 금액이 사백만 원 정도 되는데 거기에서 팔십만 원이니까 상당히 큰 금액이죠. 여행 유튜버들에서 렌터카 하는 친구들이 많지가 않은 이유가 그런 거예요. 이제 아, 씨, 차로 다니면은 본전도 못 봅니다. 왜냐면 제가 유튜브로 번 돈이 한 달에 얼마 되지도 않는데 <laughs> 그 렌터카를 하게 되면은 다 그냥, 저는 이제 운전을 좋아하기 때문에 렌터카 여행을 추구를 하고, 라이프 스타일이 차가 없으면 못 사는 스타일이었어요. 한국에 살 때도. 음. 뭐 제 예전 영상, 차 파는 영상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진짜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 지금도, 아, 지금도 이제 팔았던 차가 가끔 생각이 나고, 그 스포츠카의 그 쫀쫀한 그 운전 질감이라든가 이런 것도 되게 그리워요. 왜냐면 제가 해외 나와서는 이제 그런 차를 렌트를 못 해요. 왜냐면 하-, 해외 나오면은 그런 차가 없을 뿐만 아니라 동남아에는 없어요. 그리고 뭐 유럽이나 이런 데 가도 하루에 구십만 원씩은 주고 빌려야 되거든요. <laughs> 하루 빌리는데. 그러니까 이제 불가능한 거죠. 음. 그리고 이제 경비에 대한 얘기를 하면, 어, 일단은 제가 십사 년 동안 회사를 다니면서 모은 돈, 그리고 청담동에 있던 집을 정리하고, 그리고 포르쉐를 팔고, 그리고 이제 모든 것들, 가재도구, 뭐 옷이라든가 이런 것들, 뭐 한 옷의 한 삼분의 일 정도 판 것 같아요. 당근마켓 몇십 번 거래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모든 돈들은 다 이제 큰 계좌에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큰 계좌에 다 들어가 있고요. 이 계좌는 주식 계좌인데 다 미국 주식입니다. 요거는 거의 건들지 않는 그런 계좌고요. 그리고 퇴사할 때 받았던, 뭐 다 인터넷 쳐보면 아니까 뭐 증권사 퇴사하면 십사 년 차, 십오 년 차 얼마 나온다 이게 다 나오잖아요. 삼억을 다 받았거든요. 그 삼억이 이제 세금 같은 거 다 떼고 순수하게 삼억 그 정도 받았어요. 삼억 조금 넘게 받았나? 그거가 이제 주식 계좌에 들어가 있고, 그 두 번째 작은 계좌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제가 이제 생활비 같은 것들이 다 여기서 이제 까에서 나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세금 같은 거, 뭐 공과금, 저희 부모님 보험비, 그 자동차 보험비, 막 이런 것들도 다 제 여기서 다 나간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총 경비를 오억을 잡고 있는데 십 년 동안 여행 경비를, 근데 이 삼억짜리에서 다 뽑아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끼는 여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도 이제 아껴도 생활 수준은 서울에서 살 때랑 어, 비슷하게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음식 같은 거 아까 제가 이렇게 빠뜨린 게 있는데, 그 동남아 음식이 저는 입맛이 안 맞아요. 그리고 맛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한식을 넘어설 수는 없어요. 그리고 동남아 음식 계속 먹으면 물려요. 한국 음식을 결국에 찾게 돼. 그게 이제 이게 사십 대 중반이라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예전에는 막 해외 나가면은 한국 음식 한 뭐 열흘? 열흘씩 안 먹어도 괜찮았는데 지금은 안 그렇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해외 부모님들이 여행 가시면 막 김치랑 김이랑 햇반 라면 챙겨 가시는 거 보고, 아, 저거 왜 챙겨가? 막, 어, 저 여행의 프로가 아니야 생각했는데 나이가 드니까 <laughs> 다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해외 나와보면은 제가 영상에도 보여드렸지만 어느 나라 가나 한국 마트가 다 있고요. 그 동남아 같은 경우는 편의점 가면은 무조건 한국 라면이랑 뭐 김치 같은 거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어, 이제는 여행하기가 진짜 편해졌다. 그리고 한식당도 무조건 다 있고. 예. 이게 약간 현지 스타일 가미한 것도 있긴 한데 그런 데는 가격이 좀 조금 저렴해서 되게 이용하기 편하고, 한식 그 한국 분들이 하신 분들이 가격대가 있어도 진짜 고향의 맛이 그리울 때는 거기에서 이제 먹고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삼억짜리 계좌를 들어가면 삼억짜리 계좌는 저의 이제 여행을 위한 그 계좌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최대한 안 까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제가 십오 일마다 이제 카드값을 내야 되는데 그러면 한 삼, 사 일 전에는 주식을 팔아요. 음, 이제 피 같은 돈을 이제 그때부터 까는 거죠. 그 최대한 그거를 안 까먹으려고 유튜브를 열심히 하고 있는 거고, 근데 유튜브가 <laughs> 지금 <laughs> 망하고 있다. <laughs> 와, 이게 진짜 씨. 제가 이제 총 그 카메라, 드론 막 이런 거 액션캠 장비가 이천만 원을 썼는데 지금 다 팔면 천만 원도 안 돼요. 감가가 더 많이 된 거야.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하면서 번 돈이 한 팔십만 원 되거든요. 지금 구 개월 동안, 십 개월, 구 개월 동안 하면서 와, 이거 진짜 전 구글이 너무 미운 거예요. 왜냐면 야, 이렇게까지 막일을 하는데 안 되니까. 근데 이제 스티브 잡스 얘기대로 어, 계속 점을 찍어가고 있긴 해요. 십 년, 아, 십 년이 아니라 일 년, 뭐, 그러니까 일 년까지 쭉 해보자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제 일정을 보면은 어, 일단 처음 시작은 이제 동남아부터 시작을 했죠. 동남아부터 시작을 하게 된 거는 음, 일단 비자가 열렸어서 온 것도 있고요. 처음에는 돈을 안 까먹으려고, 안 깨먹으려고, 안 까먹으려고 지금 하는 게 큽니다. 왜냐면 처음부터 유럽을 제가 갔으면은 첫 달부터 한 달에 오륙백만 원씩 까먹었을 텐데 동남아에 오니까 이제 이백만 원, 한 달에 이백만 원 까먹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왜냐면 이제 처음부터 많이 까먹으면은 나중에 이 복리효과로 인한 이 주식 계좌가 이게 오억까지 이게 커버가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동남아에서부터 지금 시작을 하고 있고, 내년에는 이제 중앙아시아로 이제 진출합니다. 중앙아시아 갔다가 또 계절이 바뀌면은, 어, 또 다시 인도차이나 반도로 겨울에 오고, 왜냐면 중앙아시아는 겨울에 엄청나게 춥잖아요. 물론 여름에도 엄청 춥, 덥긴 하지만. 그래서 그 후에는 이제 인도를 돌고, 어, 동유럽도 돌고 중동도 돌고 이렇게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제 초반 삼 년 동안은 개발도상국 위주로 돌게 됩니다. 오지라든가 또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그리고 제 전체적인 여행 계획은 어떻게 짜있냐면 건기를 찾아서 여행을 다닙니다. 건기하고 여름. 왜냐면 겨울에는 짐이 엄청나게 많아져요. 점퍼 하나 두 개 막 챙겨도 막 꽉 차잖아요. 이 캐리어가. 무게도 굉장히 늘어나고 겨울옷 자체도 그렇고. 그래서 건기, 비 안 올 때. 그리고 이제 우기에 여행을 다니면 진짜 힘듭니다. 뭐 제 영상 비 오는 날 캐리어 끌어보셨나요? 이 영상 있잖아요. 와, 그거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건기로만 여행을 다닙니다. 좀 더워도 건기가, 건기에 다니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제 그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유럽을 가는데, 유럽은 이제 셍겐 조약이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너가 백팔십 일 중에서 육십 일만 유럽에 머물 수 있다. 그리고 백이십 일은 다른 데 있다가 다시 또 유럽에 와서 육십 일은 머물 수 있다. 백팔십 일 중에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유럽은 어떻게 계획을 짜냐면, 어, 일단 서유럽 돌고, 그 다음에 북아프리카 돌고, 그 다음에 남유럽 돌고, 그 다음에 중동 돌고, 그 다음에 북유럽 돈 다음에, 그 다음에 동유럽 돌고, 동유럽 중에서 이제 셍겐 그 조약에 이제 포함이 되지 않은 그런 국가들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무비자를 최대한 유지, 그 누리면서 여행을 하게끔 이렇게 루트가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끝나면은 이제 오세아니아를 돌고 이천이십칠 년에, 그리고 북미랑 중남미 이렇게 쭉 도는 일정이고요. 맨 마지막은 아프리카 하고 이제 그때 이천이십구 년쯤에는 이제 팬데믹이 없을 거라는 가정하에서 이제 일본에 다시 가고 중국에도 다시 가고 그리고 하와이까지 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천삼십일 년에는 남극을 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남극은 좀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 캐리어에 있는 옷들이 다 건, 늘 건기고 여름 여행이기 때문에 다 반팔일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옷도 다 한국에 있는 두꺼운 옷들을 갖고 와야 될 것 같고, 좀 쉬었다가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리고 마지막 이천삼십 년쯤에는 남극도 남극이지만 북극, 시베리아, 툰드라, 캄차카, 알래스카, 캐나다 북부, 그린란드, 아이슬란드, 스발바르 제도 이렇게 북쪽으로만 다닐 거거든요. 그 한 해 동안은 겨울 옷만 이렇게 입고 다니는 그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한국 들어오는 거는 일 년에 한 번씩은 들어가려고 노력을 해요. 이제 건강검진도 해야 되고, 어, 뭐 이것저것, 뭐 카드라든가 이것저것 해야 될 것들이 있을 것 같고, 일단 지금 제가 내년에 한국을 들어가게 되면은 해야 될 것들을 쭉 보면은 주로 이제 금융 관련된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 제가 피피 카드가 두 개 있었는데 팬데믹 터지면서 정리를 다 했어요. 이게 연회비가 많이 나오니까 굳이 유지를 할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근데 막판에 제가 피피 카드를 신청을 했는데 이게 어, 제가 한국을 떠난 날까지 안 들어왔어요. 아, 이게 너무 그래가지고 나중에 가면 피피 카드가 필요할 것 같고, 뭐 이게 어쨌든 간에 이제 금, 금융 관련된 것들을 좀 처리를 해야 될 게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드론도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무거운 드론이라서 아, 좀 가벼운 드론도 바꿔야 되나, 그런 것도 생각 좀 하고 있고요. 여기서, 여기서 살 수도 있긴 한데 이러면 중고를 팔아서 새 거를 사야 되니까 이게 손해가 무지막심한 거야. 그래서 한국 돌아가면은 이제 중고로 팔아서 중고로 사는 전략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지금 갖고 있는 드론만큼의 퀄리티가 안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첫 번째 계좌를 깨지 않고, 어, 두 번째 계좌로만 여행을 다닌 이유는 여행이 끝나고 나서 뭐 십 년 일정이지만 십일 년, 십이 년 정도 여행을 하고 나서 한국에 들어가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일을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그게 경력도 단절이 됐고 뭐 오십 대 중반인 사람을 누가 쓰겠어요. 아마 가면 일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이천삼십이 년에 제가 한국 가서 일자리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은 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여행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여행을 할 때보다 하고 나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행 유튜버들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아마 구십구 퍼센트일 것 같아요. 구십구 퍼센트는 어, 여행 끝나면은 바로 이제 그 일자리로 돌아갑니다. <laughs> 그 구직하려고 되게 많이 고생을 많이 해요. 어, 그 중에서 이제 성공한 친구들은 이제 차를 사거나 뭐 그런 거, 그렇게 이제 큰 내구재를 구입을 하죠. 집 사는 거는 제가 못 봤는데 여행 유튜버로 집 사는 건 쉽지가 않을 거예요. 이게 수익이라는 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집값도 되게 많이 한국이 비싸졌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어, 아껴가면서 여행을 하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만약에 제가 직장이었으면은 그 막 진짜 오성급 호텔 저도 좋아요. 되게 좋아요. <laughs> 어, 진짜 오성급 호텔에서 자면은 잠의 퀄리티가 달라지잖아요. 어, 아무것도 안 해도 정말 좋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하게 되면 일 년에 만약에 삼십만 원짜리 호텔, 오성급 호텔 있잖아요. 동남아에서 자면은 한 달이면은 구백만 원이고, 구백만 원이 이제 일 년이면 천, 일억 천만 원이에요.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호텔비만 일억 천만 원씩 내면서 여행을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뭐 직장인 중에서 이제 여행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야 뭐 잠깐 이렇게 여행하고 돌아가서 찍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건 이제 불가능한 거죠. 여행 유튜브 누구도 그렇게 여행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행을 제가 태국 영상도 보면은 주로 이제 십오 불 이하에서 이제 지냈거든요. 근데 그 뒤부터는 호텔이 조금 올라가긴 합니다. 가격이. 왜냐면 말레이시아부터는 가격, 물가도 올라갔을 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아, 이제 점점 점점 이 숙소를 이제 싼 데서 못 자겠다는 <laughs> 생각이 자꾸 들 현타가 오더라고요. 아, 이렇게 싼 데서 아껴, 아껴가면서 이게 약간 병 걸릴 것 같은 거예요. 막 건강을 해쳐가면서까지 그런 싼 데서 잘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 점점 점점 이제 한국에서 살던 삶하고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여행 경비도 올라가기 시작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결정적으로 베드버그 한번 소송을 그 펼치거든요. 저 지금까지 퇴사하기 전에도 엄청나게 여행을 많이 다녔어요. 직장인으로 있으면서도 틈만 나면은 늘 이제 회사 그 휴가를 받아가지고 욕을 먹으면서까지 이제 여행을 다녔는데 베드버그를 본 적이 없어요. 당한 적도 없고. 물론 이제 좋은 호텔에 당한 적도 잤으니까 그런 것도 있긴 하겠는데, 어쨌든 간에 베드버그라는 게 내가 택시를 타서도 옮을 수도 있는 거고, 뭐 비행기에서도 옮을 수도 있는 거고, 동남아에서는 뭐 레스토랑이라든가 이런 데서 옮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걸 처음 겪고 나서부터는 일단은 아, 베드버그는 아니다. 아, 그래서 제 원칙이 뭐가 생겼냐면 절대 인도인들이 하는 호텔은 가지 말자. <laughs> 그런 게 생겼어요. 인도인들이, 아, 인도 여행도 나중에 가긴 가야 할 텐데. 그리고 이제 가격대가 이제 이십 불 이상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십 불 이상 올라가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한 달에 호텔비로 백만 원을 쓰게 돼요. 음. 이게 커플로 하는 여행이라면 부담이 덜 될 텐데, 어, 혼자 하는 여행이다 보니까 이게 여행 경비가 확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음. 아, 그리고 제가 지금 너무 좀 두서없이 뭐, 뭐 적어놓고 얘기한 게 아니고 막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빼먹은 게 있는데, 주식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거의 매매 안 합니다. 거의 건들지 않고요. 근데 저 작은 계좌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국에서 떠난 이후로 그때보다 더 올라왔어요. 왜냐면 환율이 그다이 그 뒤로는 막 천삼백 원까지 올라가 버리니까 이게 더 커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와, 이게 꼭 굳이 매매를 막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원래, 원래는 그 현금 비중과 주식 비중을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트레이딩을 해야 계좌가 더 빨리 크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내가 시점을 잘 맞췄을 때는 가능한 얘기지, 시점을 맞춘다는 게 되게 쉽지가 않잖아요. 뭐 제가 독거투자일지에서 얘기했지만 그 서머 랠리를 누가 예상을 했겠어요. 그리고 더 하락할 거라고 생각을 했다면은 제가 더 팔았겠죠. 근데 그것도 아니니까 오히려 그동안 내가 팔았으면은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 수익을 다 향유를, 향유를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보짓을 한 거죠. 그러니까 물량 털린 거죠. 그러니까 계속 쭉 놔뒀어요. 뭐 운이면 운인 거고 뭐 실력이면 실력인 거겠지만 뭐 저는 그냥 놔뒀습니다. 그래서 그냥 환율 올라간 거대로 그냥 수익이 더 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작년에 중국 주식을 좀 사놨었거든요. 이게 많이 빠진 걸 사놓으니까 이게 올해 중국 주식 좀 올라오면서 이게 또 올라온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이래저래 아, 뭐 엄청난 트레이딩을 하면은 내가 막 지금은 막 수익을 막 얻을 것 같은데 그거 다 필요 없어요. 음. 그리고 트레이딩으로 여러분들이 돈을 벌 거라는 생각은 버리시는 게 더 낫습니다. 오히려 그냥 돈 잘 버는 기업들 있잖아요. 걔네들 가지고 그냥 쭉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훨씬 나아요. 예. 개미들은 그렇게 하시는 게 나아요. 어, 뭐 여러분들이 이제 증권사 prop에 있는 뭐 트레이더라든가 뭐 펀드 매니저라면 막 진짜 비중 줄어가면서 막 신사업 뭐 새로운 종목 발굴해가면서 코스피나 뭐 그 에스앤피 오백을 비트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분들이라면은 막 빨리 뛰어가야 되는 분들이라면은 뭐 그렇게 하셔야겠는데, 여러분들은 시간적인 제약도 없는 분들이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냥 놔두셔, 놔두셔서 시간에 따라서 투자를 하시는 게 진짜 그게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캐시 플로우가 계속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냥 사세요. 계속. 지금 뭐 이월 달부터 러시아 전쟁 터지면서 지금까지 육 개월의 시간이 있었잖아요. 여러분들은 캐시 플로우가 생기는 분들이잖아요. 직장인들이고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고. 그러면 현금으로 계속 살 수가 있었잖아요. 저는 돈을 까먹는 입장이니까 그게 안 되는데 여러분들은 더 유리한 위치잖아요. 그러면 계속 사면서 더 저보다 이익이 더 많아졌겠죠. 안 팔고 계속 사기만 쓰면 저점 매수를 계속 해온 거니까. 그러니까 안 파는 게 베스트죠. 저는 계속해서 주식시장은 낙관해요. 왜냐면 종목들은 계속해서 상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계속 이익을 창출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 어떻게 보면 거대한 도박장 같은 곳일 수도 있긴 한데 어차피 이 산업이 망가지진 않거든요. 계속 유지가 될 거거든요.
미중 무역 전쟁, 뭐 지정학적 위치 이런 것들도 계속 앞으로 있을 거예요. 전쟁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이 그렇다고 해서 이 시장이 뭐 끝날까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이거는 비트코인 시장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사람들은 돈이 있으면은 어딘가에 투자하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있고요. 그리고 미국이라는 나라는 어, 새로운 이런 냉전 시대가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매력이 충분히 있습니다. 어, 냉전 시대가 된다고 해서 미국이 이렇게 투자 가치라든가 매력이 떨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이 팔십 년대, 칠십 년대 보세요. 가치가 없었나요? 매력이 없었나요? 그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보면은 아씨, 냉전 시대가 시작되면 중국이라든가 러시아가 더 매력이 떨어진 거 아닌가? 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다른 분들은 그래요. 아, 냉전, 냉전 시대가 시작되면은 어, 미국이라는 곳이 매력이 떨어진다. 오히려 저는 피난처가 여기다. 왜냐면 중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막 나가고 막 규제하고 이러면은 매력 있어요? 없잖아요. 이 불확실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 피난처로 미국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미국 주식만 하게 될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는 이제 미국, 중국, 홍콩, 일본 다 투자했었거든요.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 시작할 때는 미국 주식은. 근데 그 뒤로는 어, 일 년 있어 보니까 아, 안 되겠다. 다 넘어갔어. 근데 그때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 정말 고점에서 잘 나와서 <laughs> 그 뒤로 아, 정말 잘한 것 같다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주식시장은 한국이 아니라 여기 미국 시장. 한국 시장은 매력이 점점 떨어져요. 왜냐면 어, 한국 시장은 제조업 베이스잖아요. 제조업은 중국이 다 먹습니다. 계속해서 경쟁력을 잃어갈 거고, 반도체랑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이미 끝났고 배터리 이런 거, 바이오 이런 거, 이런 거잖아요. 근데 결국, 결국에는 다 야금야금 중국이 어, 따라잡을 것 같아요. 음, 따라잡고 있고 현재 진행형입니다. 따라잡히는 거는 되게 슬픈 일이죠. 음. 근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 나라도 더 외화를 획득을 해야죠. <laughs> 그게 더 애국하는 거고. 어쨌든 뭐 장시간 동안 어, 이런저런 얘기 주저리 얘기했고요. 아무튼 결론은 어, 제 총 여행 십 년 동안의 여행 경비는 오억이고, 어, 그거는 자, 조달은 이제 작은 계좌와 그리고 유튜브인데, 유튜브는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